우당탕탕 영어 교실은 여러분 제가 미리 많이 찍어놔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걸 미리 많이 안 찍어놓으면은 매일 송출이 안 되겠죠. 무슨 일이 생기면은 송출이 끊기잖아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이랑 약속을 한 거를 지키는 거를 무엇보다 중요시 생각하거든요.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저한테. 그래서 시즌2 20개 연속으로 올라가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미리미리 찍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일요일에 찍고 있는 거예요. 일요일에. 일요일에도 이걸 지금 두 개째 찍고 있는 건데 너무 힘들어요. 막 두통도 오고, 왜냐면 다른 일도 있고 하니까. 그 다음에 영어라는 게 제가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장악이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비록 우당탕탕이라고는 하지만 뭔가를 하려고 이렇게 영상으로 찍으려고 하면은 진짜 뇌가 터질 것 같아요. 정말로 제가 찍고 난 다음에 너무 힘들면 고 대표님한테 위로받으려고 전화하거든요. 그래서 그 뭐라 그럴까? 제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이 찍는 게 여러분들한테 좀 전달됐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우당탕탕 영어교실의 본질은 영어를 배운다기보다는 저도 학습자 입장이니까 함께라는 단어가 제일 중요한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 완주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그냥 공부하는 것보다 영어는 여러분들이 각자가 공부하시겠지만 이게 한 번 할 때 의식적으로 정말로 에너지를 쏟아 부어서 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막 머리가 지끈지끈거리고 막 지칠 정도로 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냥 이렇게 썰렁썰렁 보시는 분들도 꽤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늘겠지만 그게 노력 대비 아웃풋이 그 효과가 많이 떨어집니다. 저는 그런 거를 우당탕탕 영어 교실을 매회 찍으면서 여러분들을 리마인드 해드려야 되고, 그 다음에 처음에 약속, 저도 같이 100강까지 가볼 테니까 그 다음에 그거를 온전히 저 혼자 했습니다가 아니라 영상으로 남기고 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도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로 여러분을 걱정하는 사람이 있고 많습니다. 세상에는 여러분 영어를 떠나서 생각보다 좋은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뭐 여기저기에서 여러분들은 전혀 모르시겠지만 누군가를 걱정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는 그런 사람 중에 한 명이 꼭 되고 싶고요. 그거를 말로만 끝내는 게 아니라 보여드리고 싶어서 우당탕탕 영어교실 굉장히 열심히 찍는 거거든요. 진짜로 여러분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절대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포기 여러분을 안 할 거거든요. 여러분이 스스로를 포기해도 저는 여러분을 포기할 마음이 1도 없어요. 그래서 심폐소생술을 대서 뭐 영어 공부든 독서든 뭐 자기개발이든 저는 진짜 한 7, 8년 동안 막 2년 동안 포기했다가 3년 동안 포기했다가 결국 돌아오는 분들 많이 봤거든요.
여러분이 결국 된다는 걸 저는 너무 잘 알고 있거든요. 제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이건 제가 예전에도 몇 번 얘기해드렸는데 제가 처음으로 영어 공부를 한 건 군대에서 진짜 열심히 했어요. 이제 상병 된 다음에 어떤 장문책을 하나 사가지고 가서 계속 반복적으로 적고 그 다음에 웨스트라이프 그때 그 노래를 사서 그거를 열심히 들으면서 팝송을 암기하려고 했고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해서 어학연수를 처음 가게 된 거거든요. 한 24살 이때. 그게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외국으로 캐나다를 나가는 거였어요. 근데 제가 겁이 의외로 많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돌이켜보면은 그때 제가 막상 나가려고 하니까 좀 무섭더라고요. 그러니까 눈물이 나더라고요. 무서워서. 이거 안 가면 안 되나? 그래서 우리 엄마가 아직도 그거 기억해요. 황당하게 다 큰 애가 그거 갖고 우는 거예요. 근데 제가 40살 넘어서 15년 전, 16년, 17년 전에 이렇게 되돌아보면은 무서워서 울었던 게 아니에요. 왜 울었을까요? 확신이 없었어요. 확신이. 이거 한다고 내가 영어가 늘까? 그 확신이 100% 있었으면 되게 즐겁게 나갔을 거예요. 근데 확신이 없었어요. 확신이. 저는 여러분들이 좀 부럽기도 해요. 그다음에 동시에 저도 지금 행복하고. 왜냐면은 제가 그때도 영어를 되게 열심히 했을 거잖아요. 저는 아직도 이거는 이제 지나간 과거니까 되게 후회스러운 부분이에요. 내가 영독단으로 영어를 다 외우고 단어를 싹 다 7, 8천 개만 외우고 김재우 선생님이 인강 한 번만 딱 들어보고 캐나다에 갔으면은 진짜 거기서 영어 실력이 안 늘진 않았거든요. 1에서 한 15까지 늘었으면은 1에서 한 15까지 늘었으면 빵점 수준이었으니까 빵점에서 100점 만점으로 15점까지 갔으면은 김재우 선생님 인강이랑 영독단만 제대로 하고 갔으면은 한 진짜 100점 만점에 270점 정도 맞았겠다. 그냥 뚫고 올라갔겠다. 그런 생각이 들죠. 근데 저는 이런 좋은 전략도 없었고 좋은 교재도 없었고 영독단 시스템도 없었는데 제가 왜 이거를 우당탕탕 영어교실이라고 졌는지 까먹었는데 무의식의 반영인 것 같은데 제가 영어를 십몇 년 동안 우당탕탕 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결국에는 됩니다. 저는 이런 게 없었잖아요. 진짜로 김재우 선생님 인강도 없었고 영독단도 없었는데 그래도 결국에는 broken English로 어느 정도 영어를 했잖아요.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난다니까요. 맨 처음에 영어 문장이 뭐였냐? Can I ask you a question이었어요. 왜냐면 이걸 제일 많이 쓸 거니까. 근데 이게 Can I가 맞는 거예요? 어디서 could I라고 해야 된다는 걸 들은 것 같은데 이게 뭔가 이렇게 무례하다고 막 이런 거 어디서 주워 들은 것 같은데 그게 여러분 머릿속에서 맴돌기 시작하니까 와, 이게 입 밖으로 안 나오는 거예요. 와, 진짜 미치겠더라고요. 그때는 진짜 이 Can I ask question 때문에 멘붕이 왔었어요. 멘붕이. 아직도 그게 너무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단어 확실하게 외우고 김재우 선생님 인강 같은 거 들으면서 확실한 설명을 들었으면 그런 거에 의심을 갖지 않고 뉘앙스를 깨달은 다음에 쭉쭉쭉쭉 나갔을 텐데 그거를 몰라서 너무 힘들었던 게 과거가 많이 떠올라요. 근데 이제는 우리는 다행이죠, 여러분. 진짜 보물 같은 분이잖아요. 진짜 보물 같은 분이에요. 보물 같은 분. 대한민국 영어 교육에는 진짜 국보라고 칭해도 저는 정말로 과장이 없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김재우 선생님 진짜 이 회화 책과 저는 진짜 인강 여러분 꼭 들으셔야 돼요. 저는 김재우 선생님 인강은 이거는 돈이 든다고 이렇게 이건 투자라고 말하기도 좀 잘못된 표현인 것 같아요. 인강이 왜냐면 가격이 있으니까 저는 무조건 이게 돈을 아낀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학연수 여러분 몇 천만 원 깨진다니까요. 원어민 영어 요즘에 이렇게 1대1로 좀 오프라인에서 하려면 아무리 써도 6, 7만 원 줘야 될 거예요. 제가 아는 선생님은 8만 원 받으세요. 8만 원. 1시간 원어민에서 오프라인으로 얘기하는데. 근데 제가 그거 하는 분들한테 다 그런다니까요. 그거 하기 전에 이것부터 먼저 떼라고. 그러니까 진짜로 진심인 거예요. 제 주변 사람들도 제가 다 이걸로만 하라 그래요. 일단 영독단으로 단어 외워보고, 그다음에 이제 책 같은 거 읽는 수준 보면 단어 수준은 제가 정확히 알 수 있거든요. 근데 회화 수준이라는 거는 이렇게 뉘앙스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앞도 뒤도 볼 거 없이 이거 인강 무조건 들으라고. 그 정도로 여러분 진짜 완벽한 강의입니다. 의심을 할 게 없고 확신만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확신이 생겼다는 게 뭐예요? 그 단어를 또 안 꺼낼 수가 없죠. 퓨처 셀프로 살아간다는 거예요. 온전하게 퓨처 셀프로 내가 산다는 거예요. 왜? 내가 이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저게 될 거거든요. 저 위치에 가 있을 거고 저 목표에 도달할 거거든요. 그게 뭐예요? 퓨처 셀프예요. 그러니까 저는 열심히 살았지만 20대 때는 퓨처 셀프를 못 봤던 것 같아요. 근데 30대 초반부터 퓨처 셀프를 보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제 생각이 나요. 대학원 때도 퓨처 셀프를 전혀 못 봤었어요. 근데 30대 초반부터 퓨처 셀프를 본 다음에, 만난 다음에 퓨처 셀프가 내 삶으로 들어와서 그렇게 살아서 10년을 살고 나니까 와, 사람이 이렇게까지 발전할 수 있고 이렇게까지 결과를 낼 수 있고 이렇게까지 행복할 수 있구나. 이거를 좀 깨달은 것 같아요. 그걸 여러분들이랑 너무 영어라는 주제를 통해서 나누고 싶은 게 뭐다? 우당탕탕 영어 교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김재우 선생님 지금 일요일 날 이거를 찍고 있는데 화요일 날 만나기로 했거든요. 그냥 정말로 설레요. 우리 또 재우쌤 만날 수, 제가 판교로 오신다 그러셔갖고 제가 풀코스로 준비해놨거든요. 점심에 만나는데 정말 맛있는 요리, 정말 최고급 커피, 제가 발레 파킹 반응하는 것부터 선물부터 진짜 여러분들한테 말로만 무슨 국보 국보 1타 1타가 아니라 제가 제일 그렇게 생각해요.
진짜 레드 카페트라도 깔아드리고 싶어요. 저랑 만날 때는 적어도. 그래서 제가 주차하는데 시간 걸리니까 발레하고 이제 가실 때 배웅하면서 발레도 제가 계산하고, 진짜 이 국보를 대하는 자세. 그 정도로 대단한 분이에요. 댓글 몇 개 볼까요? 메모리님이 책 진짜 인정합니다. 제가 본 영어책 중에 최고예요. 당연한 거예요. 이런 알찬 책은 없다고 봅니다. 전 이 책을 정말 사랑합니다. 그러니까 저희 책의 유일한 단점이 하나 있거든요. 내용이 너무 많아서 글씨가 작다는 거. 이거는 그래서 반영을 할 거고 글씨를 키울 거고 다음 책은 내용은 조금 줄일 거예요. 왜냐면은 와, 저희가 정말 이거는 진짜 영혼을 쏟아서 만든 거고 이게 분량이 너무 많기는 해요. 솔직히. 그게 <laughs> 유일한 단점? 너무 열심히 만들었다가 단점인 책이에요. 왜냐면은 이게 너무 작아서, 왜냐면 50대, 60대 분들도 이걸 하고 싶은데 특히 60대 분들이 안 보인다 그런 분들이 많아서. 근데 여러분 이게 글자를 키우면 500, 600쪽 돼버리잖아요. 그쵸? 그냥 비율로 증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딱 지금 이것도 와, 이거 꽤 두껍네요. 이렇게 작게 만들었는데도 와, 이게 330쪽인데 글자 20% 키워버리면 400쪽 되는 거거든요. 또 너무 두꺼워지면은 안 되니까 아마 그걸 회사가 조정을 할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게 완주했을 때 성취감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너무 내용이 많아버리면은 그 성취감을 못 꺾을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그 피드백은 저희가 수용하기로 한 걸로 제가 대표님한테 들었어요. 그거는 인지하고 있다, 우리 회사도. 일단 지금은 책으로만 공부하는데 바쁜 거 끝나면 인강도 들으려고. 제 개인적인 추천은 이러면 약간 시간 낭비일 수도 있어요. 바로 인강으로 가셔야 돼요. 인강으로 듣고 책으로 복습을 하는 걸 저는 2억 프로 추천합니다. 이거는 인강 듣고 있는 분들은 다 맞아 맞아 그러실 거예요. 혹시 다음 책도 집필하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어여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가 말씀드렸죠. 다 이 얘기예요. 구동사 책 나옵니다. 오늘 덕분에 꿈과 희망을 얻고 갑니다. 와, 대단하지 않나요? 영어책 하나에서 꿈과 희망을 얻는 거예요. 미아써님께서 요즘 출근 전 1강의씩 공부하고 출퇴근 시 우당탕탕으로 복습하는 중입니다. 너무 훌륭하십니다. 넘나 좋아요. 김재우쌤 영어의 신입니다. 하, 좋다. 이게 딱 맞는 표현이죠. 그렇죠? 믿어 의심치 않아요. 믿습니다. 우리 재우쌤. 재우쌤이 아니라 재우신. 약간 제우스스럽기도 하고 그렇죠? <laughs> 아침에 1시간 공부하는데 자꾸 다음 강의가 듣고 싶어지더라고요. 진짜로 강의가 매력이 넘쳐요. 출근 시간이 7시까지라 5시 반에 일어나는데 <laughs> 더 빨리 일어나서 들어가나 싶어요. 그 정도의 강의가 뭐다? 김재우쌤의 인강이에요. 꼭 이걸로 여러분 공부하셔야 돼요. 아셨죠? 그 다음에 기초가 부족한 분들, 그 다음에 그 어휘에 대해서 마스터하실 분들은 네이버에서 영어 독립 단어 검색하시면은 그것보다 좋은 시스템은 일단 우리나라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 공부는 공부할 게 많아요, 여러분. 카페가 어쩜 이렇게 이뻐요? 이거 뭐냐, 감탄문 하실 줄 모르는 분들은, 저도 이거는 일상에서는 감탄문은 정말로 100에 한 번 나올까 말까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Wow, it's really beautiful cafe" 이렇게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래도 말은 되는 거. 근데 감탄해야 되잖아요. 어느 수준에서. 그렇죠? What a beautiful cafe. What a beautiful cafe. 예? 이렇게 해야 돼요. 그렇죠? 이 동네에 딱 필요했던 거네요. 이거 없다고 치고 하면은 이 동네에 딱 필요했던 거네요. 그러면 제가 콩글리시, broken English로 해보면은 This is exactly what we needed in this street. 저는 neighborhood라는 거를 동네라고 죽어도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야? 저는 This is exactly what we needed for our street. 우리 동네를 저는 street이라 그랬을 것 같아요. 근데 원어민은 뭐라 그랬죠? It's just what this neighborhood needed. 그렇게 뭐 엄청 차이 나진 않죠. 말씀 고마워요. Thanks for saying that. 저는 그렇게 말했을 건데 이거 오늘 배우는 거죠. How it is nice of you to say so. How nice of you to say so. 요거 배우는 거죠. How nice of you to say so. 근데 여러분, 인강 배워보면은 가까운 사이에선 이 표현을 좀 쓰지 않는데요. 그다음에 예쁘게 꾸미려고 엄청 신경 썼답니다. 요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요거 이렇게 안 보시고. 어? 저는 I did my best. I did my best to make our store beautiful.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어? 뭐 그래도 여러분 틀린 건 없어요. Did my best, 최선을 다했다. To make, 만들기 위해서 our store beautiful. 어? 근데 이게 정말 원어민스럽죠? I put a lot of effort. 그 다음에 into 전치사 잘 짜야겠죠? 어떻게? Making it looks just right. 이게 여러분 짱인 것 같아요. 예쁘게를 우리가 영어로 만들기 위해서 저는 beautiful밖에 못 쓴 건데 근데 just right이라는 거는 그냥 만능이죠. 이게 제대로 보이기, 제대로 이게 사람들한테 보여지기 위해서 just right인 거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I put a lot of effort into making it look just right. Making it look just right. 이거를 정말로 제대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I put a lot of effort. I put a lot of effort into making it look just right. 이렇게 해야죠. 그렇죠? 너무 원어민스럽죠. 그렇죠? 그냥 문장 하나하나가 예술이에요. 어? 면접 통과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마라. 내가 그러니까 이렇게 어렵게 배우니까 여러분 미드가 잘 들린다니까요. 그러니까 쉬운 문장만 배우시죠. 일단은 초보는 당연히 그렇게 하셔야겠지만 쉽게 쉽게만 공부하면 듣기가 안 늘고 듣기가 안 늘면 죽어도 결국 말하기가 안 돼요. 그냥 뭐 초보적인 거 I like you, 뭐 I don't like it, I dislike it, 뭐 I bought that one 뭐 이런 건 하겠죠. 그쵸? 근데 정말로 말다운 말, 여러분이 꿈꾸는 정말 좀 이런 아름다운 이렇게 대화 그런 거는 힘들죠. 그래서 말다운 말을 배워야겠죠. 힘들더라도 어렵게 가면은 결과는 쉽게 나오는 거예요.
면접 통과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마라. 내가 안 되면 누가 되냐. 아, 이거 어렵죠? 저 이거는 거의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면접 통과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마라. Don't worry about interview too much. 저는 그냥 그럴 것 같아요. Passing은 뭐 어림도 없어요. 그냥 여기서. 어? Don't worry about passing the interview. 아, 그렇게는 되겠네요. 잠깐 passing 솔직히 여기서 힌트 얻으니까. 그냥 don't worry about so much. 아, don't worry so much about passing the interview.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어때요? 내가 안 되면은 누가 되겠냐? You are the most right person for the company. So don't worry about that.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You should be the, I'm quite sure you are the best candidate. You are the best, you are the most right person. 아무튼 이런 식으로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원어민은 더 멋있게 말했어요. 더 원어민스럽게. I can't imagine anyone more qualified. 그냥 거기다 줄여갖고 who is 뭐 이렇게 접속 안 써갖고 그냥 딱 줄여갖고 I can't imagine anyone more qualified 이렇게 한 거예요. 너보다 더 적합한 사람은 없는 거다. 너보다 더 자격을 갖춘 사람은 없는 거다. 그렇게 말해주니까 고맙지만 thank you for saying so. 그렇게 할 수 있겠죠? But still I'm not so sure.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I can't imagine anyone more qualified. 이거 너무 좋죠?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다시 한번 꿀팁 드리면 제가 우당탕탕 해왔잖아요. 이게 돼야 듣기도 되고 말하기도 돼요. Don't worry so much about passing the interview. 이게 쭉 한번 읽어줘야 돼요. 만약에 여러분이 don't worry so much about passing the interview 이렇게 천천히 끊어 읽으시면 안 돼요. Don't worry so much about passing the interview 딱 한 번에 가야 돼요. I can't imagine anyone more qualified. 그러니까 마침표 있고 쉼표 없으면은 쭉쭉쭉쭉 가야 돼요. How nice of you to say so. 이렇게. I put a lot of effort into making it look just right. 이렇게 쭉 가야 돼요. What a beautiful cafe. It just what neighborhood needed. 딱 이렇게 딱 쭉쭉 가야 돼. 쭉쭉. 저도 안 되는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덜 되는 거예요. 대화가. 쭉쭉쭉쭉 가야 된다. 그래서 입에서 단내가 날 정도로 침이 고일 정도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는 됩니다. 안 될 수가 없어요. 그 다음에 우리는 완벽한 전략을 갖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듣기가 먼저 된다니까요. 듣기가. 그래서 여러분, 이 인강과 책으로 반드시, 그러니까 이게 최고예요. 인강으로 공부하고 책으로 복습하고 이거예요, 사실요. 이거예요. 심지어 저는 예습도 책으로 안 해도 된다고 봐요. 인강으로 공부하고 책으로 복습하고. 요걸 한 앞으로 5강 동안 계속 강조를 해야겠네요. 이게 가장 완벽한 공부 전략입니다. 그러면서 유튜브에서 원어민 녹음 파일 틈나면서 듣고, 그냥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차에서 인강 틀어놓으려고 그런다. 그거 별로 효과적이지 않습니다. 인강은 여러분 집중해서 들으셔야 돼요. 사고 납니다. 사고 나요. 차에서 들으실 때는 유튜브 원어민 음성 파일 듣는 걸 강추합니다. 그러면서 따라하면서.
아셨죠? 인강은 각 잡고 들으세요. 각 잡고. 저는 그걸 강추합니다. 그래서 오늘 45강은 여기서 끝났고 이제 다음 강의부터 딱 5강 남았네요. 5강. 남은 5강도 제가 진짜 열심히 준비해서 여러분 동기부여도 해드릴 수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 위로도 해드릴 수 있고 우리 함께 공부하고 있다는 것도 인지시켜드리면서 끝까지 우리 100강까지 갈 거다. 보니까 시즌 3는 20강 아니면 30강을 할 건데 목표는 30강인데 또 찍는 상황에 따라 다르겠죠. 그래서 근데 시즌 3 들어갈 때 그건 정할 건데 내년 초면은 아무튼 내년 늦어도 2월이면은 저랑 여러분이랑 100강을 같이 완주한 거예요. 그건 대단한 것. 왜냐하면 여러분 영어책을 사놓고 이렇게 완주하는 경우, 그게 일단은 뭐 이게 되든 안 되든 간에 완주하는 경우는 제가 볼 때 20% 안 돼요. 그걸 여러분이랑 저랑 해낸 거예요. 이제 체화 작업이 남았겠죠? 그것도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빨리 시즌 1을 끝내고 진짜는 우당탕탕 복습 교실이 저한테는 찐이에요. 이거는 다 워밍업일 뿐이고 저는 그걸 하기 위해서 빨리빨리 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진짜 딱 한글만 띄워놓고 자, 머리통 터지게 해보겠습니다. 머리통 터지게 해볼게요. 그때도 제가 또 콩글리시도 좀 보여드릴 수도 있고 아니면 그때는 그냥 정통으로만 외우는 거 생각 안 나면 아 미칠 것 같네 막 이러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고 라이브로 그거 하고 나면은 안 잘 될 수가 없어요. 안 잘 될 수가. 저는 복습 교실도 여러분들이랑 100강 다 가는 게 목표예요. 일단은 뭐 model example만 할 수도 있겠죠. Model example만. 그 다음 뭐예요? 그 다음 다시 복습 교실 하면서 small talk 갈 수 있겠죠. 그 다음 복습 교실 또 100강 가면서 case in point. 진짜 여러분 진심이 뭔지 보여드릴게요. 진심이라는 게 어떻게 실천으로 나오고 행동으로 나오는지 제가 끝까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우당탕탕 영어교실 이 계획이라면 400강 찍어야 되거든요. 와, 생각만 해도 토 나오네 진짜. 근데 뭐예요? 토 나와야 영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사인 볼트 예전에 제가 우사인 볼트 달리기의 신이잖아요. 그렇죠? 그 자메이카에서 훈련하는 영상을 유튜브는 여러분 모든 걸 보여줘요. 우사인 볼트 여러분 독보적일이잖아요. 그냥 또 타고났잖아요. 몸은 타고난 거잖아요. 몸은 자기가 그렇게 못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훈련하면서 토해요. 절정일 때도 훈련하면서 토해요. 그래야 금메달 따는 거예요. 근데 한 번 따고 나면 평생 먹고 사는 거고 한 번 영어 끝내고 나면 어때요? 계속 가는 거예요. 언어라는 게 매력이 조금은 까먹을 수도 있겠지만 확 까먹진 않아요. 오케이? How does that sound? 이렇게 나오는 거죠. 어때요? 어떻게 들리세요? We can make it together. Let's do it. 그러니까 다음 강의에서 여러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